교쇼도 안녕. 오늘 해볼 게임은 변신 트롤 타워 해볼 거예요. 오늘 마시멜로우와 함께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빠르게.
와, 또
아, 슬랩은 추적자이군.
우리 바로 바로 밑에 있어. 어.
어. 없는데? 근데 솔직히 내가 불리해 이건. 뭐야, 방전은 소, 숨이 거칠어졌는데 엄청? <laughs> 자, 바로 슬랩.
야, 이거네.
자, 바로 슬랩 사줄게요, 여러분들. 슬랩 바로 구매 완료. 이십구 로벅스. 야미.
아이고.
야미야죠. 왜 도망쳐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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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로켓밖에 없지.
잠깐만. 안돼, 떨어질 뻔했어.
어디 저는 저는 떨어졌고, 저는 떨어졌고 이제 사다리 타, 아, 아직 안 탔고, 저는 저는 변신했고.
떨어졌다, 나 망했다. 야, 너 나 보이? 살려주시라!
나 몰랐는데 저거.
아.
근데 저는 절대 없어.
근데 솔직히 쉬운 곳에 숨어줘야 된다. 여러분들 공원 스톱하지 말랍니다.
소리 안 나, 없어 없어요. 기발질 기발질.
기분 절대 하지 마세요.
아니, 로벅스 없다고 로벅스 없다고.
너무 가있잖아.
없어 없어.
알겠다, 그냥 술래를. <laughs> 도망쳐야 돼, 도망쳐야 돼.
저는 사다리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.
야, 쟤 뭐야, 근데 쟤 뭐야? 나 하면 너. 너 보인다, 다들.
저는 화면을
그래서 조금만 하면 봐야 되니?
저는 트롤 구간에 딱 안 보여. 아이, 왜 왜 날 타냈을까? 트롤 아니겠지?
어? 자, 망했다! 어! 살려주세요! 어, 도망쳐! 예? 저씨. <laughs> 아! 야, 쟤 좀 이상한데? 야, 내가 너 정신병원에 넣어줄게. <laughs> 너 정신이 좀 이상해진 것 같아. 왜 저래? 또라이 같아?
야, 영상이 그런 걸려도 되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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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위에 있었냐? 위에 안 보였는데.
어, 슬랩으로 쳐버리면 너. 안 돼! 도망쳐! 뭐하냐, 너? 우와! 레전드! 어, 슬랩 쳐버리면 나 슬랩으로. 널 쳐버림. 와! 도망쳐! 도망가! 도망가! 아니지! <laughs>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도대체? 야, 슬랩으로 슬랩을 제압했어, 내가. 도망가! 우와! 주시.